절에 그래 가면은 영가당 쪽으로는 절대 가지 말라 안 합니까 제가. 근데 이제 바깥에 나갔다 와서 이제 외출을 하고 갔다 와서 그렇대요. 그냥 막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막 배가 완전히 막 창자가 꼬이는 것처럼 막 비틀을 꼬이는 것처럼 배가 막 아프고 이러니까 막 병원에도 가도 이제 아무 이상도 없고 이러니까는 막 집에 오기는 왔는데 어떻게 할 도리가 없으니까 엄마가 막 아니 무조건 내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보러 했나 봐요. 그래갖고 전화를 해가지고 막 저거 딸 좀 살려주라면서 선생님 좀 살려주세요 막 그래. 그래서 내가 딸이 그래 어찌 아프느냐고 그러니까 딸이 막 이유 없이 막 배가 너무 아프고 막 어떻게 막 말을 못 한다면서 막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제 아, 그럼 가만히 보니까는 뭐 좀 그래 해줘야 되겠대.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우리가 귀신 떼는 게 무방하거든요. 우리는 요사 하는 것도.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러면 엄마가 일단은 그 집에 가서 딸네 집을 밤에 올라가라.